칠십 번입니다. 서로 다른 세 직선에 의해서 이렇게 네 부분으로 나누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직선과 얘를 가, 나, 다라고 할게요. 가직선과 이렇게 다직선과 이렇게 다직선이 서로 모두 다 셋 다 이렇게 셋 다 모두 다 평행해야 돼요. 그래야 일, 이, 삼, 사 이렇게 네 개의 부분으로 나누어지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먼저 얘 둘이가 평행하게끔 해봅시다. A 분의 A, 일분의 A는 B 분의 일, C 분의 일 이렇게 같아야 되죠. 오케이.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같은 걸로 해봅시다. 그럼 뭐죠? 이분의 일은 일분의 B는 오분의 삼 이렇게 같아야, 아, 평행하니까 요건 달라야 됩니다. 기울기 미안해요. 평행하니까 기울기는 같아야, 기울기는 같아야 되고, 오케이? y절편은 달라야 되죠? 오케이. 자, 그럼 이렇게 해보면 B는 뭐가 되죠? 이비가 일이 나와야 되니까 B는 이분의 일이네요. 맞죠? 자, 그 다음에 A 곱하기 B가 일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대각선끼리 곱해도 는이 성립해야 되잖아요. 근데 B가 이분의 일이에요. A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서 일이 나와야 되니까 A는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 두 친구를 더하면요, 이분의 일 더하기 이니까 이분의 오가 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세, 평행하니까 평행하면 기울기는 같은데 y절편은 요거는 달라야 됩니다. 기울기만 이렇게 같고 요거는 달라야 돼요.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세 직선이 평행해야 세 직선이 평행해야 이렇게 네 개의 부분으로 나누어지겠죠. 오케이.